안녕하세요. 삼복이와 김스타 제이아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오늘은 저희 아파트 사전점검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사전점검 업체와 함께 해당 세대에 올라가서 하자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보시죠.
가장 큰 하자 부분은 마루에.
사장님, 혹시 이 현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제 문을 열고 닫았을 때 현관문이 이제 열고 닫으면 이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야 되고, 일반인 분들이 좀 간과하고 넘어가시는 부분이 있는데, 문을 닫았을 때 이 문틀하고 문이 만나는 이 틈새 부분을 한번 손을 다 대보셔야 돼요. 대보시고 이 부분에서 외기가 들어온지 안 들어오는지 이걸 중점적으로 확인을 한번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밀폐력, 예. 예. 예.
이제 항상 어떤 거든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능을 확실하게 작용을 해주냐 안 해주냐 그걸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방풍의 역할을 주로 해주는 게 이제 문틀에 끼어 있는 이 고무 가스켓인데요.
네.
이 고무 가스켓 같은 경우는 이제 소모성 제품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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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시간이 오래되면은 이게 고무가 굳어서 깨지는 경우도 많아요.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철물점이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또 구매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걸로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네.
땄네 여기.
이 바닥 내부에 본드가 제대로 고르게 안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이 마루를 깔기 전에 이 미장 바닥 자체가 평평하지 못하고 어떻게 좀 들어가 함몰되어 있거나 그런 부위에서 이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여기는 고정상태 양호하죠. 이게 발로 툭툭 치면서 하시면은 아래가 다 깨지거든요. 이제 발로 살짝 눌러보는 식으로 확인하시면 돼요.
지그시.
기울기 이제 구배를 확인해 볼 건데요. 항상 이제 이 화장실 같은 경우는 배수구가 딱 한 개 있어요. 이 배수구 기준으로 해서 물이 나가는 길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수평자로 이제 기포가 이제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 있으면 정상이고요. 여기는 이제 바닥 나가는 물 나가는 기울기 같은 경우는 아주 잘 잡혀 있고요.
네.
타일 단차나 이런 걸 확인하실 때 항상 일반인들이 잘 모르셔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물 나가는 이 기울기를 잡아주는 이 바닥 타일 같은 경우는 타일 자체가 사각이기 때문에 이 사각 패턴이기 때문에 이걸 설치하는 데 있어서 물 나가는 기울기를 잡아주시려면은 어쩔 수 없이 단차가 생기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물 사랑하지 않는 이런 공간이 아닌 다른 데 같은 경우는 당연히 평평하게 당연히 시공이 돼 있어야죠. 근데 우리가 쓰는 타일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볼 때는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다 이게 평평하긴 하겠지만은 실제적으로 타일이 몇 미리씩 조금씩 타일마다 살짝 뒤틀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차를 심하지만 않으면은 어느 정도 그거는 이제 하자 요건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다른 세대들도 이제 욕조에서 소음이 많이 발생한다고.
지금 제가 점검했을 때 두 집 정도가 나왔었는데요.
네.
이제 일반인들이 보통 어떤 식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냐면요. 직접적으로 이쪽에 올라오셔가지고 발로 이렇게 한번 밟아보세요. 밟아보시면 여기도 지금 현재 소음이 조금씩 나요.
예. 찌그덕 찌그덕 소리가 약간 있네요.
찌그러찌그러 소리가 나는데, 이 이유는 뭐냐? 욕조를 처음에 설치하셨을 때 할 때 이 바닥에 이제 이쪽 바닥과 이쪽 바닥하고 높이가 틀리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욕조 밑에 뭔가를 다 채워넣고 고정을 잡아야 되는데, 이 하단부에 보통 일반적으로 벽돌을 놓은, 벽돌 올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미장을 해가지고 채우는 식으로 하는데, 이거는 욕조하고 그 미장, 받침 미장 사이 틈이 있거나 또는 그 받침 미장이 크랙이 가가지고 점점 벌어지고 있다든지 두 가지 이유입니다.
타일. 네.
이것도 하자 여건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집에 하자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시러 가시죠. 따라라라라 따따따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집에 하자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신발장이라든지 이런 가구들은 이제 하이그로시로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는 도장이 되어 있는 것들은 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도 조금 깔끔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울렁울렁울렁 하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뭐 이걸 크게 뭐 하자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고요. 도장에 어떤 까짐이라든지 찍힘이 심한 것들, 그런 것들이 있으면 뭐 교체를 받아야 되니까 하는데 뭐 크게 이상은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팬트리장, 수납장도 전체적으로 내부 마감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제가 <laughs> 그렇게 뭐 좀 민감하거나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하자가 거의 안 나오긴 합니다. 저희가 <laughs> 하자 검사를 할 때는. 그런데 뭐 이런 부분들은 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지금 이런 소리가 바닥에 잘 붙어 있는 소리고요. 이쪽 들리시나요? 이쪽 안쪽 부분은 살짝 비어있는 느낌이 나는데, 이쪽 조금 더 맑은 소리가 들리죠. 하는데 뭐 이거는 뜯고 안을 다시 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나으니까 일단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현관 쪽에서는 하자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로 와서 화장실 문이라든가 목문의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요. 문도 잘 닫히고, 이제 여기 단차가 살짝 안 맞긴 하는데 이 부분도 이쪽 경차업부에서 나중에 이제 조정을 해 주실 수가 있거든요. 약간 안쪽으로 더 들어가긴 했는데 그런 부분이고, 저희 집도 욕조에서 소음이 좀 발생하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한 번씩 확인하셔야 될 게 셀프로 하실 때 화장실 천정부에 누수가 있는지, 배관부에 누수가 있는지 이런 것도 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런 개구부 위에서 내려오는 이제 개구부에 어떤 이렇게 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마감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천장도 상태가 양호한 편입니다. 장도 부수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있는지, 그리고 파손된 부위가 있는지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장실도 그리고 이제 타일들이 어떤 깨진 부분이 있는지 그런 것도 잘 보시고, 아래쪽도 세면대 이런 부분도 꼼꼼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이렇게 매지가 비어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나중에 백시멘트 같은 걸로 살짝만 이렇게 해버리면 되니까 하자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부분이 있네요. 자, 화장실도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작은 방 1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약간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크게 문제될 건 없는 것 같으니까. 문도 잘 닫히고요. 그리고 작은 방에 있는 붙박이장도 이런 부분도 실리콘 마감이구나. 크게 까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반들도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하자 점검 업체랑 이렇게 한두 번 정도 돌아다녀 보다 보니까 이런 피스 자리에 이제 스티커, 마감 스티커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부분들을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것도 스티커를 해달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아랫부분, 하단부에 저렇게 고정 피스 자리에 마감 스티커가 없다는 게 이런 스티커죠. 그쵸, 그쵸. 이런 것들을 부착을 해야 되는데 없는 게 하자 지적으로 좀 나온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은 방 붙박이장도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샤시 부분인데, 이제 샤시 같은 경우는 뭐 제 기준으로는 이렇게 살짝만 오픈을 해가지고 멀리 떨어져서 하부와 상부의 간격이 일정한지를 보게 되는데, 이것도 뭐 추후에 조정은 하거든요. 어차피 밀착, 밀폐력이 좋아야 되는데 샤시라는 게. 근데 이제 제 경험상 이런 것들은 요 하부에 보면 드라이버라든지 이런 것들 조정을 해가지고, 여기 있네. 이 구멍 사이로 드라이버를 넣어가지고 이제 볼트를 돌렸다 잠궜다 하면서 간격은 조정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샤시에서 가장 큰 부분은 이런 레일이라든지 이제 샤시 틀이 크랙이라든지 깨짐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걸 찾아내시는 게. 일단 이런 뭐 수직, 수평 이게 안 맞는 거는 아무 문제가 되진 않고요. 크랙 같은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샤시는 전반적으로 그 틀 위주로 많이 보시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페인트가 약간 묻어 있는 부분들은 뭐 칼이나 이런 것들로 할 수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 유리에서는 이제 야적을 해 놓다가 용접 불똥이 튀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 유리에 이제 흠이 생기기 때문에, 크랙이 생기기 때문에 그 용접 불똥이라든지 어디 금이 있는지 그런 거 위주로 잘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거실 샤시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벽지 같은 경우는 이제 실크 벽지들은 이렇게 완벽하게 벽에 밀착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떠 있다라고 표현보다는 원래 시공법 자체가 이렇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하자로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벽지 같은 경우는 이제 찢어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좀 보시면 되고, 저희도 여기가 또 약간 울었네요. 근데 내부에 석고보드가 단차가 좀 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크게 문제 될 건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아트월은 여기 같은 경우는 요 안쪽에 이쪽으로 해가지고 실리콘이 완벽하게 좀 마감이 되지 않았네요. 그 부분들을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작은 방 2에 왔습니다. 작은 방 2도 샤시의 개폐가 원활하게 되는지 잘 보시고, 자, 보니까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수구가 한 개, 두 개, 네 쪽에 있어요. 안쪽에 있습니다. 근데 외부 쪽으로는 어휴, 어휴, 굳어 있었다. 외부 쪽으로는 이제 바로 배수구가 없네요. 근데 이쪽 가운데 쪽이나 하나 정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쪽에 하나 있다. 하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중간에 저 턱이 있거든요. 바람들이 닥치지 말라고. 그 턱에 걸려 가지고 물이 외부로 원활하게 배수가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 부분은 좀 찍어놔서 배수구를 더 뚫어 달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페인트가 좀 있네요. 한번 청소를 하긴 하셨구나. 그리고 작은 방 2도 뭐 벽지라든지 이런 부분에 크게 하자 부분은 없고, 뭐 이렇게 약간 연필이라고 해야 될까? 칼자국? 이런 게 있긴 하는데, 이거는 쭉 일자로 가 있는 거 보니까 벽지가 온장이 아니라 연결해서 붙인 자리 같고요. 그리고 이런 콘센트 부분들 대체적으로 양호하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이 깔려 있거든요. 근데 쭉 해서 크게 크랙 가거나 깨진 부분은 없는데 연결부가 약간 표시가 나긴 하네요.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런 싱크대 상부 쪽이나 이쪽 위에 실리콘을 처리를 했는데, 이쪽 아래쪽은, 이 하부 쪽은 실리콘 처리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물이 튀기거나 아래쪽으로 흘렀을 때 이쪽으로 수분이 침투할 수 있으니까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용도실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부분인데, 저 위에 이제 배관 내려오는 부분 주변에 이제 실리콘이라든지 폼으로 마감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저거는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문도 작동 상태가 정상적으로 잘 되는 것 같고, 각종 이런 장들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안방도 벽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화장대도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을 왔는데요. 드레스룸 이쪽으로 이제 석고보드 치는 자리가 약간 울긴 했는데 크게 문제될 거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대피 공간 들어가는 방화문이 완벽하게 밀착이 안 되네요. 이거는 힌지 부분을 조금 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틀하고 문하고 좀 이렇게 안 맞는 부분이 있네요. 이렇게 눌러도 닫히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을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실외기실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이 루버창이 자동 개폐이긴 한데, 우리도 좀 이렇게 방충망을 시공을 하고 싶은데 시공할 수 있는 만한 공간도 또 그렇기도 하네요. 외부에 이런 작동 틀이 있어가지고 실외기 공간이 있고, 실외기 공간 내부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는데 왜 마감을 저걸로 해놨을까? <laughs> 일단 뭔가 이유가 있겠죠. 전 좀 알아봐야 되겠다. 예쁜 마감은 아니네요, 저거는. 자, 그리고 렌지 이제 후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가동을 시키셔서 안에서 굴러다니는 소리라든지 이상 소음이 발생하는지 꼼꼼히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희 집은 양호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시스템 김치냉장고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하이그로시 도장이 약간씩 좀 울렁울렁하는 그런 느낌? 이게 전반적으로 있네요. 그래서 근데 크게 저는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주방 팬트리장에 이 센서 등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물 구배를 볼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프공을 준비를 했거든요. 골프공이 오르르르르르르르 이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잘 굴러가는지 좀 괜찮군요. 이쪽에서는 골프공이 이렇게 홈이 있기 때문에 뭐 잘 구르지는 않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프공이 잘 구를 수 있으면 물 구배가 잘 잡혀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또 그 외로 수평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구배를 확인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위브더파크 사전점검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티끌 하나도 하자일 거며 누군가에게는 대수롭지 않은 티끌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작은 것부터 세세하게 하자 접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접수건의 전부가 모든 내장재를 뜯어내고 새로 시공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최소한 지금보다 보기 좋게 보수는 해줄 테니까요. 그리고 입주 전에 큰 건은 보수 후에 입주하시고 소소한 하자는 하자 보증 기간 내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보수하여 스트레스 없는 하자 보수가 되시길 바랍니다. 부족했지만 하자 점검을 앞둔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위브더파크 입주 예정 이웃님들도 모두 웃으며 즐겁게 입주하시길 희망합니다. 그럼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굿럭!